예, 토봉이네 집입니다. 예, 오후가 돼서 저녁이 돼가니 예, 벌들이 부지런하게 이렇게 귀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후 한 여섯 시 됐는데요. 예, 봉장 주변에 예, 두릅나무가 있어요. 예, 요즘 두릅이 제철이기 때문에 예, 오늘 저녁에는 예, 두릅을 채취해서 막걸리 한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예, 유인봉상도 설치를 완료했고요. 예, 이렇게 예, 두릅이 제철을 맞아 이렇게 먹음직스럽게 예, 자라 있습니다. 지금 아주 딱 잘 컸는데요. 예, 가시에 질리지 않게 이렇게 예, 장갑을 끼고 채취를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채취를 했고요. 저 높이 있는 거는 예, 두릅이 이렇게 높이 달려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갈고리를 이용해서 예, 잡아 당겨 가지고 예, 채취를 하면 되겠습니다. 예, 이런 식으로요. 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것은 예, 두면은 며칠 후면은 이렇게 커집니다. 그러면 그때까지 좀 키워서 아, 채취를 하면 되고요. 두릅 따는 소리가 아주 좋습니다. 예, 오늘 채취한 싱싱한 두릅인데요. 예, 저녁에 이거 살짝 데쳐서 예, 막걸리 한잔 하려고 합니다.